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만큼 우리로 하여금 누군가에 대해서 굉장히 성급하게 판단하게 해주는 것은 없습니다. 사실 우리의 목소리는 현대생활 거의 모든 영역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심지어 우리는 누구와 친구가 되는가, 그것을 결정하는 것도 우리의 목소리라고 하네요. 또한 우리는 상대방의 목소리에서 감지할 수 있는 그 악센트, 억양을 통해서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구나, 혹은 어이구야, 얼른 도망가지 않으면 <clears throat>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것을 판단하기까지 한다라고 하네요. 심지어 선거 후보자에게서 읽혀지는 억양에 따라서 우리는 정치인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하죠. 우리의 목소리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화를 통해서 아무리 아무리 짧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목소리에서 읽혀지는 그 어떠한 무의식적인 정보를 통해서 그 사람의 생물학적인 건강 상태뿐만이 아니라 사회 경제적인 지위까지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렇게 읽혀진 상대방 정보의 정확도가 어이구 여러분 생각보다 정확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저 인간이 나하고 친구가 될 운명인가 아니면 저 사람이 나의 적이 될 관상인가, 그것을 순식간에 파악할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목소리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성간뿐만이 아니라 약간의 관심 있는 그 누구에게 어떻게든지 짤막하게나마 대화를 하려고 그렇게 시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목소리에는 매우 미묘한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너와 내가 주고받는 목소리를 통해서 주고받는 정보의 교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상대방의 목소리를 듣고 10분의 1초 만에 그 사람에 대한 첫인상을 형성한다라고 합니다. 첫인상 형성에 있어서 외모뿐만이 아니라 목소리가 차지하는 그 엄청난 비중, 여러분 왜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간단히 말하면 외모가 아무리 좋아도 입을 딱 벌리는 순간 그 매력이 좋은애는 감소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비록 외모는 좋은 애는 빠지만 입을 딱 여는 순간 어? 뭐지 이 사람? 엄청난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확인할 수가 있다? 외모가 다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실제로 어떤 목소리에 매력을 느끼는가? 분명히 다른 사람보다 저 사람에게 유독 끌리게 하는 그러한 목소리의 형태 혹은 종류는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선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울림이 있는 깊은 목소리를 내는 후보자가 이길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합니다. 또한 깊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상대방에게 더 높은 수준의 신뢰를 전달해 줄 뿐만이 아니라 고용도 더 잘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직업에 있어서 훨씬 더 유능한 인상을 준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우리의 억양은 우리가 처해져 있는 그 사회 문화적인 맥락, 그러니까 환경이죠. 환경에 엄청난 영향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사회적 상황에서 서로를 모방하는 경향이 상당히 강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와중에 우리는 나와 억양이 비슷한 그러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친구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말하는 속도를 포함해서 상대방의 말하는 소리를 알아채는 현상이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이 느리게 말하는 경우 우리는 우리의 말 속도를 자연스럽게 늦추는 경향이 있으며 가능한 한 상대방의 음높이를 모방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방의 목소리를 통해서 그 사람이 주로 어떤 집단에 속해 있는지, 어떠한 인간들과 자주 어울리는지 그것을 단박에 유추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데 어? 하는 순간 얼른 도망가야 돼요. 당연히 남녀가 짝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분명히 결속 메커니즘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맨틱하게 들리는 목소리는 분명히 따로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낮으면 낮을수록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점점 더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죠. 그리고 생물학에서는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적어도 생식 성공에 있어서만큼은 남자에게 굉장히 많은 이점을 주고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외모에서 나타나는 남성 호르몬의 흔적은 일단 그 남성이 굉장히 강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대표적인 신호죠. 뿐만 아니라 더 공격적이고 더 지배적이며 따라서 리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목소리와 매력에 있어서 전 지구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일단 높은 톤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이 짝짓기에서 훨씬 더 성공적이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사실 여자는 어리면 어릴수록 점점 더 높은 톤의 목소리를 냅니다. 여기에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작용을 하죠. 하지만 여성들이 나이를 점점 먹음에 따라서 에스트로겐이 줄고 남성 호르몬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여성들도 어쩔 수 없이 그 톤이 점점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높은 톤의 여성 목소리는 결국 젊음을 상징하죠. 젊음? 네, 바로 생식력입니다. 그런데 이게 있습니다. 정말 많은 여성들이 데이트 상황에서 내가 정말 마음에 들고 그리고 매력적인 남성과 대화한다. 아, 자신의 목소리 톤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근데 이것은 나이가 많은 여성 그리고 젊은 여성 모두에게서 흔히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지금 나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녀의 목소리 톤에서 약간 격앙된 그러한 느낌을 얻는다. 아, 그 여자가 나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여성성을 전달하고자 할 때 기본적으로 자신의 목소리 톤을 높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것 또한 기억해둘 필요가 있지요. 어쨌든 여성은 자신의 젊음, 상대방 남성에 대한 관심, 그리고 호감을 표시할 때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 이루어진 이와 관련된 몇 가지 다른 연구들을 보게 되면 여성들은 매력적인 남성과 대화를 할 때 어떤 경우 일부러 자신의 목소리 톤을 낮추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특히 같은 남자가 봤을 때 아, 이 남자 정말 매력적이다. 그런 남성과 대화할 때는 그러한 경향이 좀 더 높을 수도 있다라고 하네요. 여자가 이렇게 행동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낮은 목소리를 통해서 자신이 어느 정도 높은 사회 경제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커리어 우먼이다라는 것을 상대방 남성에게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성들은 목소리 톤을 낮춤으로 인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회 경제적인 그 성숙도를 남성에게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목소리는 사실 생물학이 많이 관여하긴 합니다. 하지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그리고 자기가 처해져 있는 사회 문화적인 맥락에 따라서 심지어는 자기가 자주 어울리는 친구, 집단에 따라서 내가 선호하는 목소리에는 분명히 다양한 양상을 보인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